한 번 더 밟아본 적 없는데. 아우, 중앙 시간. 아니 나 지금 나 지금 아니 아무 상관이 없었다고. 아니 왜 내는 다 밟잖아. 야, 인사해, 인사해. 얘가 밟게 해야지. 나 어릴 때 이런 데 좀 못 받아봤는데. 야야야야, 아니 너 옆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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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그러면? 아니 이거 레드카펫 좋은 거야.
맞이해주세요. 아이들 입장할 때 박수 쳐주세요.
어, 수고했어. 오 학년 수고했어요. 일 반은 저쪽이에요. 일 반. 저기 뒤에. 잘했어요.
일 학년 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큰 목소리로 한번 대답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여러분을 위한 입학식 하겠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운산초등학교 교장 김명입니다. 입학 허가 이천이십삼 학년도 운산초등학교 일 학년 총 구십 명이 운산의 한 가족으로 입학한 것을 축하합니다. 운산의 교육 비전인 나다운 나, 공감하는 우리, 꿈이 있는 공동체를 만들어가길 바라며 본교의 입학을 기쁜 마음으로 허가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 번만 할 수 있겠죠? 네, 감사합니다. 일단 일 반 선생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심진홍 선생님이십니다. 네, 다음은 이 반 선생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반 선생님은 정혜지 선생님이십니다. 어렵게 모셨습니다. 우리 삼 반, 네, 이상연 선생님이십니다. 작년에도 우리 일 학년 안전을 지도해 주셨거든요. 네, 올해도 일 학년 담임으로 네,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사 반 박윤자 선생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교장 선생님께 인사.
네, 운산초등학교 일 학년 어린이 여러분, 오늘 운산초등학교에 입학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뒤에 계시는 보호자님들께도 다시 한번 축하와 저희 학교에 소중한 자녀들을 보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오늘 입학식 전에 혹시, 어, 저희 교무부장님께서 틀어주신 동영상 보셨나요? 네, 어떠셨어요? 네, 정답은 정해져 있어요. 좋았어요입니다. 어, 운산초등학교에서 팔 년을 근무했었고 올해 오늘 첫 교장 부임을 받았습니다. 학교를 떠나서 다른 학교에서 생활해 보면서 다시 한번 운산의 교육가치와 교육활동의 의미를, 어, 보면서 저도 마음이 울컥했습니다. 오늘 어린이 여러분, 학교에 입학하는 마음이 어때요? 교장 선생님이 네 가지로 질문해 볼게요. 어, 내 마음이 이래요 생각되면 손 드시면 돼요. 설레요, 기대돼요, 자신 있어요, 걱정돼요 이런 거 물을 거예요. 두 번 들어도 돼요. 저는 엄청 자신 있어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우와, 이럴 때 보호자님 박수 쳐주는 겁니다. 두 번째도 있어요. 저는 엄청 기대돼요. 자, 이럴 때도 박수 쳐주시는 거예요. 저는 살짝 걱정이 되기도 해요. 손 들어봐 주세요. 이럴 때는 두 배로 박수 쳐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일 반으로 가시면 됩니다. 일 반 일어나세요. 사 반도 일어선. 일 학년 사 반 일어선.
삼 반 일어서.
선생님과 함께 교실로 가겠습니다.
자, 선생님 따라서 올 건데 여기부터 차례차례 올 거예요.
한 줄로.
알겠죠? 앞에 사람 빠지면 오는 거야. 앞에 사람 빠지면 칠 반부터 잠깐만. 거기 말고 선생님 따라서 일로 가자. 자, 민준이 따라서 나오고,
한 줄로 쓸게요. 한 줄로 쓸게요. 앞에 친구 따라올 거예요.
자, 다음 따라서 나오고, 자, 다음 따라서 나오고,
앞에 친구 보세요. 앞에 친구 보세요.
자, 다음 따라서 나오고.
저 친구는 같은 반이에요. 앞에 친구 보세요.
오케이, 좋아. 준아, 다이아, 제일 뒤에 붙으면 돼요.
선생님 따라올게요. 앞에 친구 보세요. 앞에 친구 따라오세요. 앞에 친구 따라오세요.
미안하.
자, 선생님 따라할 거예요. 앞에 친구만 보는 거예요. 앞에 친구.